안녕하십니까, 레지스탕스 정광용입니다. 제가 이재명 정권을 항상 이야기할 때 허약한 정권이라고 이야기하죠. 왜 허약하다고 진단을 하느냐 하면은 감정적인 문제로 지적하는 게 아닙니다. 저는 데이터, 수치를 가지고 반드시 지적하면서 정반합의 원칙이나 정치학 교과서에 나오는 이야기들을 주로 합니다. 근거가 다 있다는 이야기죠. 그런 허약한 정권의 지지율이 드디어 무너지고 있는 초입에 들어섰습니다. 이재명의 지지율이 60% 이상 뭐 쭉 올라갔다? 그거 다 무너지고 있어요. 60%를 겨우 턱걸이를 하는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는데 이것을 전임 정부와 비교할 때 60% 넘으니까 우와 대단하다, 이게 아니에요. 처참한 거예요. 처참해요. 그런 진단을 근거로 국민의힘 혁신 방향을 따져야 되는데 윤희숙 잘 보세요. 그리고 안철수, 조경태, 심지어는 홍준표까지 이거 잘 봐야 됩니다. 제대로 보고 이야기합시다. 제가 늘 지적하니까 뭐 출석 요구서 오늘 오후 2시 지금부터 한 1시간 50분 이후에는 저는 서초경찰서 조사과에 가 있겠네요. 정확하게는 서초경찰서 어쨌든 민주당에서 저를 고발했어요. 그런데 이런 걸 겁내면 안 됩니다. 겁을 내는 순간에 져요. 그러니까 누구든지 이걸 겁낼 필요가 없이 투쟁해야 됩니다. 저는 오늘 민주당 정권이 얼마나 엉터리 같은 조사를 고발을 했는지 서울 서초경찰서라고 보입니까? 이 안에 이게 들어있습니다. 오늘 조사받으러 갑니다. 왜 그런 진단을 하느냐? 저는 누구랑 붙어도, 민주당 누구랑 붙어도 자신이 있어요. 왜냐? 전부 숫자 가지고 드러난 사실 가지고 하기 때문에 자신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어쨌든 오늘 조사 잘 받고 오겠습니다만은 여러분, 이게 오늘 또 여론조사가 나왔습니다. 조원 CNI가 스트레이트 뉴스라는 곳하고 같이 했는데, 자, 여기서 제일 먼저 볼 것은 뭡니까? 여기 뒤에 그림에 나오죠. 지금 강선우에 대해서 국민적 여론이 부적합하다가 60.2%, 매우 부적합하다가 44.6%, 부적합하다가 15, 7.7 모르겠다. 매우 적합하다가 13.2%나 나오네. 그래도 13.2% 쪽팔리지 않습니까? 적합하다가 19%. 그러면 이 국민적 여론이 매우 부적합한 처사를 이재명이 하고 있다고 지적을 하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보겠습니다. 자, 뒤에 다 나옵니다. 보면은 이재명 지지율이 긍정이 60.7%, 부정이 34.5%입니다. 부정이 34.5%. 그런데 60.7%도 자세히 보십시오. 60%를 0.7% 턱걸이를 딱 하고 있죠. 턱걸이를 딱 하죠. 이게 60%가 높다, 그런 엉터리 같은 이야기 하들들 마세요. 60%는 임기 초반 정권 지지율로는 처참한 겁니다. 처참한 거예요. 자, 일단 이재명의 지지율을 그것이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는 거죠. 얼마 전에 리얼미터가 했을 때도 62.2%였죠. 그것보다 더 떨어졌습니다. 60.7%, 1.5%가 더 떨어진 거죠. 왜냐? 요거는 같이 비교해도 되는데 같이 ARS로 조사한 방식이 똑같다는 거죠. 사람도 거의 1000명이고. 그러니까 요것으로 볼 때 62.2%에서 60.7%로 1.5% 까졌죠. 자, 여기서 자세히 보셔야 되는 게 지금 윤희숙의 혁신안은 첫 단추부터 잘못 낀 것 같다고 제가 얘기했죠. 제가 이런 게 혁신이다. 윤희숙처럼 가면은 지지율 7%로 갑니다. 왜냐? 지금 싸우지 않는 의원들은 몽땅 몰아내고 투쟁의 방법, 투쟁의 길을 제시해야 국민과 당원의 지지가 따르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윤희숙의 고함, 이것이 혁신이다라고 이야기했죠. 왜냐? 이렇게 국민이 제대로 싸울 수 있는 파이터를 몰아내버린다? 그러면은 이 61명의 현역 국회의원들을 모조리 조리돌림을 해버렸는데 실제로 국민의힘 지지율은 견고한 상태입니다. 지금 이 상태로도 견고하고 오히려 이재명 정권은 허약하다고 제가 진단을 했죠. 자, 그러면서 제가 이명박부터 박근혜 대통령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 이명박 대통령 국정운영 지지도 초반에 얼마죠? 74.4%였습니다. 뭐 60 몇 프로 그게 비교나 됩니까? 이명박 대통령 임기 초반 지지율. 그것도 광우병 괴담으로 걔들이 구슬 난리구슬 부려가지고 까먹은 겁니다. 그런데 이재명이 잘못해서 이명박 대통령이 잘못해서 까먹은 게 없어요. 아, 같은 이시다 보니까 제가 헷갈립니다. 그런데 이명박 대통령이 74.4%를 이재명이 한 번도 넘어선 적이 있냐고. 그리고 또 요거에 그냥 단순히 그렇지 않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지지율 이거 지금 다 조사된 겁니다. 67% 나왔습니다. 최고치. 이재명 67% 한 번이라도 나와봤습니까? 나와봤어요. 그러니까 이재명의 지지율은 전임 대통령들과 비교할 때 허약해도 너무나 허약하다. 문재인 지지율, 그 꼬라지 배기 싫은 문재인도 처음에 84%까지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재명 70%, 80% 올라가 본 적 있습니까? 한 번도 없죠. 그래서 허약하다고 진단을 하는 겁니다. 임기 초반에는 본래 허니문 period, 허니문 기간이라 그래가지고 다 여론도 그렇고 언론도 그렇고 다 좀 봐줍니다. 그런데 이것이 이렇게 처참하다는 것을 더군다나 각종 여론조사 마사지 사정없이 하고 있을 텐데 마사지 해가 나온 여론조사 결과가 이렇다고 한다면은 문재인 초반기에 비교했을 때 이게 여론조사냐고, 이게 지지율이냐고. 이걸 이재명은 어떤 여론조사를 갖다 대도 보수 성향 콘크리트가 아직 살아있는 게 그대로 나옵니다. 즉 이재명에 대해서 직무수행평가 이 잘못했다고 하는 사람들이 21, 23, 23, 23 이렇게 계속 살아있어요. 자, 그리고 국민의힘 지지율이 뭐라고? 19%라고? 오늘 국민의힘 지지율 얼마나 나는지 알아맞혀 보세요. 이거 알아맞히면 진짜로 제 방송을 제대로 많이 보신, 정확하게 보십니다. 오늘 국민의힘 지지율 이 30.7% 나왔네요. 37. 민주당 50.4% 나왔고 50.4% 엄청나게 많이 나온 것 같죠. <laughs> 웃기지 마라 그랬어요. 그거 굉장히 허약한 거예요. 국민의힘 지지율에 이 민주당하고 조사할 때 모름 무응답이 11.2% 나왔습니다. 이거 어디 겁니까? 국민의힘으로부터 일단 떨어져 나온 지지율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11. 딱 두 개 더하면 얼마입니까? 41.9%. 이번에 김문수 후보가 득표했던 그 숫자 안 까먹었다는 이야기가 나오죠. 거기다가 부정선거까지 넣어야 되니까 그건 좀 이따가 보기라고. 이게 41%가 그대로 살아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11.2%가 왜 국민의힘에서 이탈했느냐. 윤희숙 같은 애들이 당내 분란을 일으키니까 그게 안 흩어지냐고. 그게 지금 대기하고 있는 지지율이 11.2%라 이렇게 저는 해석합니다. <coughs> 그렇게 해석하는 게 맞을 것 같고. 자, 그러면은 나다음님 정확하게 알아맞힌데 31%. 요 30.7 나왔죠. 반올림하면 31%죠. 나다음님 진짜 똑똑해. 나다음님 상 드릴게요. 상. 지금 가지고 계신 카드를 가지고 슈퍼 가서 맛있는 아이스크림을 쪽쪽 상으로 제 이름 대고 정광용이가 가락하더라 해가 카드는 당신의 본인이 끌고 자, 그렇게 지금 이거 전혀 국민의힘은 아직 위축될 필요가 없다 이겁니다. 없어요. 그러니까 윤희숙이나 안철수나 또 한동훈이나 조경태나 또는 홍준표가 이 분석하는 게 엉터리다 라는 게 딱 드러나죠. 딱 드러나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게 엉터리냐면은 파트너 ASM 60%가 말이 되나요? 임기 초반에 60% 나온다고 칩시다. 파트너님이 그렇게 보시는 게 아니고 다른 대통령에 비해서 다른 전임 대통령에 비해서 형편없이 그것도 낮은 거예요. 낮은 거. 그러면은 안동댐에서 주간 차트 1위, 예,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국민의힘이 지금 어떤 상태인데 31. 콩가루 집안이 다 됐는데도 그래도 30.7이 나오는 거는 장동혁 그리고 일타 강사 전한길 등등의 파워 아닙니까? 주진우하고 뭐 이렇게. 그리고 그 파워 살아있다 이거예요. 특히 이번에 비록 당대표 출마의 길은 막혔지만, 왜냐? 일타 강사 전한길 선생은 3개월이 안 됐어요. 그래서 책임당원이 아니라서 출마 자격이 없습니다. 거기다가 전한길 선생은 불출마 선언을 했죠. 절대로 출마 안 한다. 그러면 이걸 종합적으로 보면 우리가 뭘 가지고 살아있느냐, 국민이 왜 살아있느냐를 진단해야 되죠. 왜 살아있느냐. 전한길 선생이 국민의힘에 입당하는 등, 그래가 또 그 전한길 선생은 당원 10만 명을 더 가입시키겠다. 그리고 우파의 개딸을 만들어내겠다. 이렇게 기염을 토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한길 선생의 역할도 크지만 진짜 진단은 어떻게 나요? 총체적인 진단 답은 뭐냐? 싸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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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모스탄 대사가 연설 중에 하던 이야기 기억나세요? Fight, fight, fight. 싸워라, 싸워라, 싸워라. 이게요. 모스탄 대사 여러분 헐렁하게 보면 안 됩니다. 모스탄 대사 대단한 사람이에요. 저분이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국제형사사법 분야 대사예요. 본부대사죠. 국제적으로 형사사법 쪽을 전문으로 보는 사람이에요. 저분이 우리나라 대사로 올 가능성이 33% 이상 되잖아요. 우리나라 대사로 온다면 몰스탄, 미셸 스틸, 고든챙 세 사람 다 똑같이 반 이재명이잖아요. 그런데 이런 허약한 정권의 지지율이 무너지는 기미가 보이는데도 아직도 윤석열, 한동훈, 안철수, 조경태, 홍준표가 당을 못 흔들어 가지고 지랄을 하고 있잖아요. 그게 바로 아까 보신 이게 정당 지지도에서 국민의힘은 30.7% 나왔는데 없음 모름 무응답이 11.2% 나오는 이유예요. 왜냐? 국민의힘 지지율 41%에서 이 사람들 떨어져 나가 대기하고 있는 거죠. 제대로 당이 있으면은 당이 누구를 상대로 싸야 되느냐? 딴 거 하나도 없어. 다른 사람, 다른 거 꺼내지도 마. 필요도 없어. 이재명을 상대로 싸우면 되는 거야. 이재명을 상대로 싸워라. 싸우면 당 지지율 올라간다. 싸울 수 있는 사람은 지금 이제 전한길이 제일 잘 싸울 것 같고, 어차피 이번에 당 대표 출마 뭐 못하게 됐으니까 본인도 안 한다 했으니까 전한길 선생도 절대로 안 한다 그랬잖아요. 그럼 안 한다 했으니까 그러면 누구냐? 전한길 선생은 뭐라 그랬죠? 10만 양병설을 주장하면서 우파의 개딸을 만들어버리겠다 했죠. 그게 바로 동력이에요, 동력. 그리고 그것을 받아먹을 수 있는 당대표가 나야 되겠죠. 그 당대표가 누구냐가 중요해지는 거예요. 그런데 윤희숙 같은 진단을 하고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이거요. 윤희숙 같은 진단을 하는 사람들이 왜 하느냐? 민주당의 어떤 위세에 쫄렸다가 1번이 되겠고, 안 되면 여차하면 민주당 갈 놈들이라. 여차하면 걔들 탈당 이력들 대부분 다 있잖아요. 홍준표 탈당했죠. 국민의힘 식구 아니에요. 안철수 탈당 유경력자 아닙니까? 유승민이 뭐 탈당 유경험자들 그냥 탈당 준비하는 거 아니냐라고 해석할 수까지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뭐냐? Fight, fight, fight. 저 오늘 일단 서초경찰서 다녀오겠습니다. 가서 당당하게 싸우고 오겠습니다. 그런데 자꾸 주눅 들면 말입니다. 싸우지 않고 주눅 들어가지고 계속 저쪽이 요구하는 대로 민주당이 요구하는 대로 딸려가면은, 아니 대통령이 왜 내란죄입니까? 내란과 쿠데타와 동의어죠. 그런데 헌법에 나와 있는 계엄령 선포가 왜 내란입니까? 내란은 정권을 뒤집어 엎는 건데 윤석열 정권을 윤석열 대통령이 왜 뒤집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싸워라, 싸워라. 싸울 수 있는 국민의힘이 났으면 지지율 금세 올라갑니다. 금세 올라가요. 내년 지방선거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정신 제대로 차려야 됩니다. 제대로. 자꾸 우리 진단을 우리 스스로가 나약하게 진단하고 있으면 안 됩니다. 강하게 싸울 수 있는 준비태세를 갖추고 실제로도 싸우고. 저는 몸이 뇌경색, 심근경색으로 거리에는 못 나가지만 나름 이 유튜브를 통해서 할 수 있는 데까지는 최선을 다해서 싸우겠습니다. 싸우고 있고요. 오늘도 싸우러 서초경찰서를 가야 되고요. 오후 2시에 예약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힘냅시다. 우리 저 허약한 정권 지지율 곧 50% 이하로 떨어질 날 얼마 안 남았습니다. 얼마 안 남았어요. 제가 종합적으로 진단을 다시 할게요. 잠시 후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